당장 짐을 싸서 떠날 수는 없지만 답답한 일상을 벗어나고 싶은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화면 너머로 전해지는 이 청량함 느껴지시나요? 이곳은 스페인 안달루시아의 숨겨진 보석 자하라 데 라 시에라입니다. 에메랄드빛 호수 위에 떠있는 듯한 하얀 마을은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뻥 뚫립니다. 저기 보이는 절벽 위 성채는 고대 무어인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걷는 상상을 해보세요. 따스한 십이월의 스페인 햇살과 코끝을 스치는 고소한 올리브 향기가 느껴지시나요? 비록 몸은 이곳에 없지만 시각과 청각으로 즐기는 바삭한 타파스와 현지의 여유로움이 여러분에게 잠시나마 완벽한 휴식이 되길 바랍니다. 십이월의 어느 멋진 날, 자하라 데 라 시에라가 전하는 평화로움이었습니다. 눈으로 담고 마음으로 즐기는 여행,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다음에도 일상의 쉼표가 되는 곳으로 안내할게요. 안녕!